여자는 절대 먼저 하자고 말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당신만 못 알아챘을 뿐이죠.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정보를 콕 집어서 알려드리는 스토리뱅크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내용으로 영상을 제작했는데요. 제가 얼마 전 연애 심리사를 하는 지인을 만났는데요. 제가 유튜브를 한다고 하니 오늘 주제를 가지고 제작을 해보라고 권유를 하더라고요. 오늘의 주제인 여자가 남자에게 관계를 원할 때 보내는 7가지 신호인데요. 제 생각엔 이 7가지 신호가 누구에게나 맞는 건 아닐 겁니다. 하지만 연애 심리학을 공부한 지인의 추천 주제이니 오늘 여러분께 공개해 보겠습니다. 남자들은 흔히 이렇게 말합니다. 분위기는 좋았는데 내가 착각한 건가? 괜히 들이댔다가 망하면 어쩌지? 그래서 놓칩니다. 그리고 후회합니다. 여자는 신호를 보냅니다. 단 너무 간접적이고 너무 조심스럽죠. 그래서 눈치 빠른 남자만 알아챕니다. 이 영상에서는 여자가 관계를 원할 때 무의식적으로 보내는 7가지 행동, 그리고 그 신호를 받았을 때 남자가 해야 할 가장 현명한 행동들까지 지금까지 어디서도 명확하게 정리해주지 않았던 정보를 전해드립니다. 연애심리 상담사가 상담해온 수많은 커플, 실제 사례, 여성들의 솔직한 반응을 바탕으로 절대 혼자 착각하지 않게, 그리고 좋은 타이밍을 놓치지 않게 끝까지 함께 가드릴게요. 지금까지 지인이 정말 많은 연애 상담을 하면서 얻은 노하우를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그중 절반 이상은 이런 질문이었다고 합니다. 이 여자가 나한테 마음이 있는 건가요? 지금 내가 뭘 하면 될까요? 아니면 아무것도 하지 말아야 할까요? 재미있는 건 대부분의 경우 여자들은 이미 yes 신호를 보내고 있었다는 겁니다. 다만 남자들이 그걸 못 읽은 거죠. 그럼 지금부터 그 미묘한 yes를 정확히 읽는 법, 하나씩 아주 구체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자가 남자와 관계를 원할 때 보내는 7가지 신호. 첫 번째, 자꾸 스킨십을 유도한다. 팔짱을 낀다, 어깨에 기대는 건 이미 기본입니다. 하지만 핵심은 자연스럽게 반복적으로 스킨십을 유도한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너 손 크다 하면서 손을 잡아본다. 또 사진 찍자며 얼굴을 가까이 댄다. 또 한 가지는 춥다면서 다가온다. 이건 단순한 호감이 아니라 신체적 거리 좁히기를 시도하는 겁니다. 여자가 편한 친구에게는 하지 않는 행동입니다. 두 번째, 둘만 있는 공간을 의도적으로 만들거나 제한한다.
우리 오늘 술 한 잔 더 할까? 지금 가면 사람 별로 없겠지? 이건 단순한 제안이 아닙니다. 신호입니다. 예를 들어 카페가 아니라 룸 있는 술집을 고른다. 또 자취방 근처에서 늦게까지 시간을 끈다. 그리고 굳이 집 앞까지 데려다 달라고 한다. 여자가 일부러 둘만의 공간을 만들어내는 건 기회 제공입니다. 단 여자가 불편해하거나 경계한다면 절대 진행 금지. 세 번째, 눈을 깊게 마주치고 정적을 허용한다. 분위기 있는 순간 말없이 서로를 바라보는 그 정적. 사실 여자가 그 정적을 깨지 않는다는 것 자체가 신호입니다. 예를 들어 말없이 웃기만 한다. 또 눈 마주치고 피하지 않는다. 그리고 의미 없는 대화 중에도 눈을 계속 본다. 여자는 원하지 않으면 눈을 피합니다. 긴 정적을 유지할수록 감정과 긴장이 올라간 상태라는 것. 네 번째, 수위 높은 농담을 한다. 여자가 먼저 수위 높은 농담을 한다면? 이건 무조건 신호입니다. 왜냐하면 여자는 아무에게나 그런 농담을 하지 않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너 진짜 침대에서 잘할 것 같아 크크. 또 나 좀 위험한데 지금. 그리고 술 마시면 나 이상해져. 단순한 농담으로 넘기지 마세요. 이런 말을 하는 건 말해도 괜찮다는 심리적 허락이 깔려 있다는 뜻입니다. 다섯 번째, 자기 이야기를 많이 하고 과거 연애를 꺼낸다. 감정적, 성적 오픈을 동시에 할 수 있는 대표적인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나 예전 남친이랑은 XX 때문에 많이 싸웠었어. 또 나는 좀 애정 표현이 많은 스타일이야. 그리고 남자가 리드해주는 게 좋더라. 과거 연애, 성향, 가치관을 이야기한다는 건 당신과 나 사이에 그 가능성을 열겠다는 선언입니다. 여섯 번째, 그날 관련 힌트를 슬쩍 던진다. 가장 노골적이지만 가장 은근한 신호입니다. 예를 들어 오늘은 괜찮아. 또 나 그런 건 다 미리 챙겨. 그리고 나 원래 피부 예민해서 아무한테나 못 안겨. 이건 직접적인 거절의 사전 차단입니다. 괜찮다는 말의 핵심은 당신이 괜찮다는 뜻입니다. 일곱 번째, 명확하게 거절하지 않는다. 가장 혼란스러운 상황이지만 가장 결정적인 신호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스킨십에도 거부 반응 없이 웃는다. 또 집에 가야지라고 말하면서도 안 일어난다. 그리고 뭔가 어색한 분위기인데도 자리를 뜨지 않는다. 여자들은 싫으면 확실히 끊습니다. 거절을 하지 않는다는 것 그 자체가 신호일 수 있습니다. 단 무조건 동의로 해석하는 건 절대 금물입니다. 진짜 신호와 착각 신호를 구별하는 방법. 첫 번째, 그녀의 말보다 맥락을 보라. 여자가 그냥 한 말을 곧이곧대로 믿는 순간 큰 실수가 시작됩니다. 예를 들어 집에 가기 귀찮다는 맥락이 심심해서인지 같이 있고 싶어서인지 파악해야 합니다.
또 술 더 마실래? 는 진짜 술이 마시고 싶은 건지 둘만의 공간이 필요한 건지 판단 필요합니다. 말은 감정의 결과물이 아니라 상황 속의 힌트입니다. 그녀가 왜 그 말을 했는가 이유를 파악하세요. 두 번째, 스킨십을 받아들였다고 해서 오케이는 아니다. 여자가 스킨십에 반응했다고요? 그렇다고 바로 다음 단계로 가는 건 아닙니다. 예를 들어 손잡았는데도 싫어하지 않았다는 그 순간은 괜찮았던 것이라는 표현입니다. 또 안겼을 때도 아무 말 안 했다는 하지만 다음 행동은 지켜본다. 여자의 신호는 단계별입니다. 1단계 스킨십을 받아들였다고 해서 2단계 관계까지 허용한 건 아닙니다. 욕심을 앞서면 분위기는 한순간에 깨집니다. 세 번째, 침묵을 두려워하지 마라. 반대로 읽어라. 대부분의 남자들은 여자와 함께 있을 때 침묵이 오면 뭔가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사실 그건 오히려 좋은 신호일 수도 있어요. 침묵은 감정이 깊어졌다는 증거입니다. 말을 아끼는 순간은 서로의 행동을 더 주의 깊게 본다는 것입니다. 말이 없는 순간 여자는 나 지금 이 순간 괜찮아를 표현하는 중일 수 있습니다. 괜히 떠들지 말고 그 침묵을 편안하게 지켜주세요. 네 번째, 착각하면 안 되는 가짜 신호 세 가지. 가짜 신호 첫 번째, 성격상 다정한 여자. 원래 남자들과도 스스럼 없이 스킨십을 하는 성격. 이런 경우는 분위기가 아닌 패턴으로 관찰해야 합니다. 가짜 신호 두 번째, 술 먹고 분위기 탄 상황. 술이 만든 감정은 오래가지 않습니다. 자연스러운 대화와 맨정신에서의 태도가 더 중요합니다. 가짜 신호 세 번째, 피곤하거나 외로울 때. 외로움 해소용으로 감정 교류를 시도하는 경우. 관계 이후 바로 차가워지는 경우가 많음. 진짜 신호는 일관성, 맥락, 반응의 흐름 속에 숨어 있습니다. 순간의 말이나 분위기에만 기대면 반드시 착각하게 됩니다. 이 신호를 받았을 때 남자가 해야 할 행동. 1. 절대 하지 말아야 할 행동. 여자가 신호를 보낸다고 해서 남자가 성급하게 움직이는 순간 분위기는 깨집니다. 확인하려고 묻지 마세요. 너 지금 나랑 자고 싶어? 혹시 나랑 오늘 같이 있고 싶은 거야? 여자의 무드는 말로 확인하는 순간 깨집니다. 암시를 캐치해야지 직접 확인하면 불쾌감만 남깁니다. 적극적인 신호에 과잉 반응하지 마세요. 손을 잡자마자 바로 키스를 시도한다든지, 분위기 좋다고 갑자기 침대 쪽으로 유도한다든지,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여자는 분위기를 쌓아가는 것을 중시합니다. 2. 분위기를 유지하며 리드하는 방법. 리드란 강하게 밀어붙이는 게 아니라 여자의 감정과 템포를 맞춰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여자가 가까이 오면 손을 자연스럽게 잡는다. 그리고 대화를 끊지 않고 감정을 부드럽게 이어간다. 또 나 지금 너무 편해 라는 말은 감정 공유형 멘트로 안정감 전달합니다. 리드는 내가 먼저가 아닙니다. 그녀가 준비됐을 때까지 기다리는 것, 그게 진짜 리드입니다. 3. 분위기 이어가는 3단계 대화법. 행동보다는 대화로 분위기를 이끌어야 합니다. 다음 세 문장을 기억하세요. 스텝 1. 감정 공유. 지금 내 눈 보니까 말 안 해도 느껴져. 스텝 2. 거리 좁히기. 너랑 있으면 진짜 시간 가는 줄 모르겠어. 스텝 3. 감정 허용. 내가 지금 하고 싶은 말 있는데 너 불편하면 말해줘. 이런 말들은 감정의 흐름을 부드럽게 유지하고 상대방이 스스로 감정 표현을 할 수 있게 돕는 역할을 합니다. 여자는 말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몸으로 감정으로 신호를 보냅니다. 자꾸 가까이 다가오고, 자꾸 둘만 있으려 하고, 농담이 점점 수위가 높아지고, 말없이 눈을 바라보고, 이 모든 건 지금 너를 더 알고 싶다는 사인입니다. 단 그 신호가 진짜인지 구별하고 상대의 템포를 존중하며 다가가는 것. 그게 진짜 매너 있고 매력 있는 남자의 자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소개한 7가지 신호, 한 번이라도 경험해 본 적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그때 나는 어떤 반응을 했는지도 꼭 돌아보세요. 그리고 다음에 그런 순간이 온다면 오늘 이 영상이 당신의 선택을 바꿔줄 수 있을 겁니다. 혹시 그녀는 이미 오래전부터 당신에게 신호를 보내고 있었던 건 아닐까요? 하지만 당신이 놓친 건 그녀의 말이 아니라 침묵이었는지도 모릅니다. 지금까지 여자가 남자에게 관계하고 싶을 때 보내는 신호 7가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